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현대 아반떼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현재 7만km대를 운행한 상태입니다. 최근 광택 작업을 마쳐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루프 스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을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사상 주행 거리는 72,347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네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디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